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한마디를 전하고 싶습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말을 멈추고 실행하는 것이다. 마이너스 월트 디즈니. 우리는 종종 너무 많은 생각에 갇혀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완벽한 계획, 최고의 타이밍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죠. 하지만 디즈니의 말처럼 중요한 것은 실행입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적응해야 하며 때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먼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일단 시작하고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행을 통해 경험을 쌓고 자신만의 강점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갇히지 마세요. 세상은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시작하는 방법은 말을 멈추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